집에서 출발할 때는 이십 분 거리고 회사에서 출발할 때는 삼십 분이 걸리네요. 그저께는 외과를 갔다 왔고 오늘은 소화기내과 예약이 돼서 가는 중이에요.
짠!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두 시 오 분인데 진짜 한 삼십 분 만에 도착한 것 같아요. 하지만 주차장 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래도 빨리 왔으니까 너무 좋네요. 저는 약국에 가서 약을 받아오지 못했어요. 산정특례가 안 돼서 지금 병원에 다시 가려고 합니다. 너무 짜증나. 진료비도 다시 결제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병원에서 집까지 오는데 딱 이십 분 걸렸습니다. 오늘은 어, 일단 약을 설명해드리자면 약을 엄청 많이 받아왔어요. 펜타사. 제가 기존에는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한 알, 저녁에 하나 이렇게 먹고 있는데 아침 저녁으로 두 개씩 먹는 걸로 약이 늘어났고요. 이거는 하루에 총 네 알을 먹는 거죠. 네 개를 먹게 됐고 원래 크론병은 산정특례가 되는데 오늘 분당 서울대병원을 처음 가서 그런지 산정특례가 안 돼 있는 채로 제가 결제가 돼, 결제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고 결제를 진행을 하고 이제 약국 가서 결제를 하려고 보니까 오만 얼마가 나온 거예요. 보통은 오만 원까지는 안 나오거든요. 두 달치 약 받아도 오만 원 정도 안 나오는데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고 약사님께 산정특례 적용이 안 됐냐고 물어보니까 적용이 안 됐다고 병원에 다시 문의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해서 제가 병원에 다시 가서 어, 소화기내과 쪽 간호사, 간호사 선생님한테 다시 말씀드리고 원무과, 원무과? 원무과 사무실 가서 이제 진료비를, 진료비 취소를 한 다음에 다시 진료비를 결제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다음에 오만 사천육백 원 처음에 결제했다가 취소한 영수증이고 그 다음에 결제한 게 만 팔천이백 원. 이거 보면은 여기 산정특례 코드가 써있는데 꼭 확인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진료비도 마찬가지로 다 환불을 받았어요. 보면 본인 부담금이 공단 부담금보다 훨씬 높죠. 이거는 잘못됐다는 건데 제가 확인을 못했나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십이만 칠천칠백 원 제가 결제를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원무과에 가서 말씀드렸더니 본인 부담금보다 공단 부담금으로 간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 검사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산정특례가 되면은 본인 부담금이 십 퍼센트예요. 진료비 총액이 십구만 구천 원이 나왔지만 저는 만 구천구백 원을 내고 진료를 볼 수 있던 거죠. 정말 다행이죠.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에 갔는데 이런 걸 많이 주셨어요. 크론병이란, 크론병의 치료, 염증성 장질환, 그것이 궁금해요. 대체요법, 영양과 식이요법, 일상생활, 임신과 수유, 생물학적 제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거 이제 브로셔 같은 거 제가 보고 공부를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서 다 받아왔습니다. 다 숙지하고 여러분께도 공유해드릴게요. 음, 필요한 게 여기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도움이 되는 음식, 해로운 음식 백 퍼센트 다 맞진 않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설문지 같은 거를 하고 왔는데 여기 정답이 써있어요. 밑에서 저희 집 강아지들 싸우고 있네요. 보면은 제가 이거 예, 아니요, 모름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제가 다 선택을 했던 건데 그건 제출하고 답안지를 주셨어요. 염증성 장질환은 모든 연령층에서 발생하지만 주로 젊은 층에서 나타난다. 정답은 예예요. 왜냐하면 이십, 삼십 대에서 발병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어, 쭉쭉쭉 이것도 좋은 내용이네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 송도병원도 꽤 좋았지만 분당 서울대병원이 정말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일단 시설이 너무 좋고요. 송도병원 엘리베이터도 너무 느려요. 어쨌든 시설이 일단 너무 좋고 어, 분야마다 전문 의사분들, 전문 의료진분들이 계셔서 일단 진료 받기도 너무 수월했던 것 같, 같아요. 그리고 모든 게 다 송도병원보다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확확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병원 추천하고 역시 대학병원이다, 역시 대학병원은 다르다 라는 거를 조금 더 깨달았어요. 어쨌든 저는 이제 삼월에 레미케이드를 또 맞으러 가는데 어, 기존보다 용량을 조금 더 늘리기로 했어요. 제가 뭐 배가 아프거나 그런 건 딱히 아니지만 항문 쪽 질환이, 질환 때문에, 항문 쪽 염증 때문에 일단은 더 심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치료를 해보자라는 식으로 해서 레미케이드 용량을 조금 더 높이고 이 펜타사도 더 용량을 높여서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